환자의 체중 킬로그램당 100ml 이상의 물을 꾸준히 먹는 아이들, 많이 마시고 많이 싸요. 그러다 보니까 혈액 검사를 해보면 의외로 탈수 상태를 보이는 애들도 있거든요. 보호자 의아하세요. 물을 그렇게 많이 먹는데 왜 이게 나오냐. 먹는 만큼 <laughs> 많이 나간 거예요. 두 번째는 이것 때문에 가장 많이 쿠싱 검사를 하게 됩니다. 피부 문제요. 특히 농피성 문제. 염증에 되게 취약해져요, 몸이. 우리 아이들 병원에 가장 많이 가시는 이유가 아무래도 피부병이죠. 약을 쓰거나 병원을 다니면 낫는 것처럼 보이는데 재발이 되게 잦습니다. 갈고 산다라는 표현을 쓰시죠. 모질이 안 좋아지고요. 털이 빠지든가 듬성듬성하든가 이런 식으로. 어떤 분들은 또 그래요. 아, 애기가 나이가 있으니까 그렇겠지라고 넘기세요. 세 번째는 혈액검사상에서 간 수치의 상승, ALP, ALKP라고 하는 게 쭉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보이는데, 이게 보였다 그래서 쿠싱이라고 단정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이거는 쿠싱을 감별해야 되는 하나의 이유가 될 수는 있어요. 간이 커집니다. 이거는 꽤 많습니다. 우리가 문제적으로 간이 크다, 간종대를 얘기하는 기준점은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에 마지막 갈비뼈 라인보다 간이 넘어가지 않아요, 보통. 근데 간이 축이 보통 이렇게 앞쪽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뒤로 넘어가면서 간이 쭉 커져서 이 마지막 갈비뼈를 넘어가게끔 보인다라고 하면 반드시 이 쿠싱 진단 검사를 꼭 받으시는 거 권장을 드립니다.